네, <clears throat> 회의를 마치기 전에 한두 가지 좀 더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대통령께서 여야 합의가 되지 않는 법안은 국회 의결을 거치더라도 다 거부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사를 표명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입법, 사법, 행정 이 삼 개 권력기관의 견제와 균형으로 운영됩니다. 입법기관의 자율적인 입법 권한을 사실상 무력화하겠다는 선언과 마찬가지입니다. 어, 대통령이 동의하지 않는, 즉 대통령 지휘하에 있는 여당이 찬성하지 않는, 즉 합의하지 않는 법안을 전부 거부하겠다고 하는 것은 결국 대통령, 행정부, 행정부가 입법을 백 퍼센트 통제하겠다. 행정부가 동의하지 않는 입법은 불가능하게 하겠다라는 것이어서 이건 명확하게 삼권 분립을 부정하는 처사입니다. 즉 위헌 행위입니다. 어, 대통령께서 어떤 의도로 그 말씀을 하셨는지는 모르겠고 또 앞으로 어떤 태도를 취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법률가인 대통령께서 이 명확한 삼권 분립을 천명한 대한민국 헌법에 위반되는 언명을 하신 것, 또 앞으로 그렇게 하겠다는 태도는 반드시 시정되어야 한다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입법, 사법, 행정 삼 부의 견제와 균형을 부정하는, 삼권 분립을 부정하는 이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심각한 재고를 요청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안보가 매우 위험하다라는 말씀은 여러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 중에 가장 근본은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키는 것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 예산의 상당 부분, 국가 총생산의 몇 퍼센트, 약 삼 퍼센트 되나요? 엄청난 돈을 국방 예산으로 투입합니다. 그건 결국 국민들의, 우리 공동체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근데 안보란, 안전보장이란 싸워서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싸우지 않고 이겨야 하고 또 그 이상으로 싸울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게 가장 완벽한 안보입니다.
지금 대북 전단 살포로 촉발된 대남 오물 투척, 이 양자 다 문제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 대응이 지금 대북 확성기 재개, 또 대북 추가 제재, 뭐 이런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긴장을 격화시킵니까? 왜 안보를 스스로 위협합니까? 그러지 않고 해결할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민주당 정부 당시에 이 북한으로 보내지는 대북 전단 삐라가 대부분 경기도 일원에 떨어지기 때문에 경기도 차원에서도 이걸 쓰레기 투척 행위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온갖 그 과정에서 고압가스 관련 법령을 위반한다든지 등등의 문제들이 있어서 저희가 감시단도 파견해서 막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대북 전단을 보내지 못하게 됨으로써 사실 이것 때문에 생기는 긴장은 상당히 많이 완화됐다는 점, 분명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걸 방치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일면 권장하는 듯한 정부 태도 때문에 불필요하게 북한을 자극하고, 이게 대한민국 안보에 무슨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로 인해서 북한이 대응 조치할 것은 이미 예상된 바 아닙니까? 이전에는 대북 삐라 풍선에 대한 북한의 대응이 고사총 사격이었습니다. 이 고사총 사격으로 인해서 그 휴전선 인근에 우리 민가들이 실제 피해를 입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어떤 방식이든 북측의 대응 조치가 있을 거라는 건 이미 예측된 바이고, 어, 실제로 발생을 하면 남북 간 대화를 통해서 서로 침뱉고 꼬집고 하는 이 유치한, 어? 세계인이 볼 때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이런 이상한 행동 서로 하지 않게 대화로 문제를 풀어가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대응이라고 하는 게 아이고 잘됐다. 이번 기회에 북한을 더 공격해서 휴전선 중심으로 남북 간 군사대결 긴장을 격화시키자. 안보 위기를 조장해가지고 정권의 이 불안을 해결하자. 이런 생각을 한다면 이게 국정을 감당할 자격이나 되겠습니까? 언제나 국정에서 가장 중심은 국민, 국가여야 합니다. 권력자의 자존심이나 무력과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국민들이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명과 재산을 보존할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문제의 원인은 명확하고 해결책도 분명한데 이거 핑계로 안보 위기 조장해서 국민의 희생 위에 정권의 안전을 도모하는 그런 몰상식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위 하지 않기를 경고합니다. 국민들은 다 알고 다 지켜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